네, 십칠 일 일요일입니다. 놀이는 일단 단웅이 여기에 하나 <laughs> 넣어놓고, 음, 녀석들 놀게 하고, 예, 제가 공구를 다 꺼내 갖고, 예, 요거를 절단해 갖고 유바를, 어, 치수에 맞춰서, 어, 절단해 갖고, 예, 피스를 박은 다음에, 예, 하나하나 저기다 조립을 할 겁니다. 예, 개집을 안에다가 져야 되겠어요. 재미있니? 둘이 있으니까 좋아? <laughs> 이놈의 자식들. 둘이는 아주 그냥 잘 있어. 이제는. 응? 까불지도 않고 이제는 단위에 건드리지도 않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제가요, 아, 저 굉장히 더워. 해도 없는데도 엄청 더워요. 그래서 선풍기를 지금 틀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어, 한 팔십 퍼센트 됐습니다, 여러분들. 예. 이게 이제 지붕입니다, 지붕. 지붕 이제 위에 씌우고, 예, 여기 재단해 갖고 여기다 하나, 어, 틀을 끼워 넣고 지붕 씌우면 됩니다. 여기는 이제 문이야, 문. 예? 예. 중고 자재를 해갖고 좀 자재가 조금 부족합니다. 예, 유바가 좀 부족해, 유바가 이거. 그래서 막 그냥 쪼가리 막 그냥 해갖고 이렇게 했습니다. 예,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음, 바닥에도 다 했으니까, 예, 저쪽, 예, 어디서 뭐 물이 조금씩 습기가 들어와도 습기가 안 차고 괜찮을 겁니다. 이 상태에서 이불을 깔고 전기 담요를 깔고 그 위에 이불을 얇은 걸 하나 더 깔고, 예, 온도 조절을 하면 되겠죠. 예, 이렇습니다.
원래 문을 이쪽으로 하려다가 여기 전면에서 바로 보이는 거니까, 예, 들어가서 우측으로 꺾어 들어가게끔. 이쪽에는 이제 칸막이 때문에 괜찮아. 타롱이 놈이 쳐다볼까봐 여기다가 내가 뭐 하나 댈 거예요. 이쪽에도 저걸 띄다가 이쪽으로 옮길 겁니다. 그러면 지가 점프를 하더라도 못 봅니다. 아주 완벽하게 해놓을 겁니다. 아, 진짜 강아지 새끼 두 번 낳다가니 진짜 아휴, 젠장 된장이다 이놈들아. 예, 그래서 예, 원래는 여기다가 하려고 했는데, 아, 나의 똑순이 여기서 출산하면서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갖고요. 이 청소 싹 하고 여기다 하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를 아예 분만실로 하나 만들어 놓으려고 했어요. 쓰든지 안 쓰든지. 그러려고 했는데 아니에요. 그냥 생각 바꿨어요. 음, 그래서 저 칸막이 이쪽에 문을 하면은 요걸 띄다가 여기다 하려고 했는데, 예, 고민하고 막 그냥 연구를 다 해봤는데 답은 이겁니다. 예, 마주 마무리 작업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더 선풍기 좀 비춰야지. 노라, 니 집 잘 짓고 있다 이놈아. 알았냐? 예, 마무리된 다음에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라, 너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예, 다 완성했습니다. 아우, 땀나네. 더워서. 예, 이렇게 지붕까지, 예, 씌웠습니다. 예, 물론 중간에 공간이 좀 뜨긴 떴는데 앙카로 탁 박아놔갖고 단단합니다. 예, 여기도 단단하게 박아놨어요. 예, 여기는 이렇게 치우고 이렇습니다. 아, 지붕 이렇게 채웠고, 예, 근데 사이즈가 좀 안 맞아갖고 이 정도면 됐어요. 어느 정도 공기구녕도 좀 있어야 돼. <laughs> 물론 앞에도 있지만은. 예, 이 상태에서 이제 이불 깔고 담요 깔고 다시 이불 깔고 그렇게 해놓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판넬이, 패널이 오십 티, 오십 티. 그래서 뭐 한겨울에 눈 내리고 눈보라 치는 거 아니면은 아마 온열기는 안 해도 될 것 같아. 왜냐면 이제 밑에 전기 담요를 깔으니까, 예, 안 추울 것 같아요. 예, 노을이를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죽겠다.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능이 말고, 노을이. 다능이 아니야. 나와. 노을이 이리 와. 노을아. 들어갈라. 들어가. 저, 씨. <laughs> 아유, 쪼가리 잘라갖고 했냐고. 노을아! 물 보러 갔나? 네, 오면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노을이 녀석 넣어놨어요, 이제. <laughs> 우선 요렇게 활동하게 하고, 왜냐면 이런 건물이 있어야 돼. 그 저 출산 뭐 한 이, 삼 일 전에 만들어 놓으면요, 뭐 굉장히 예민해 갖고, 저는 아주 똑순이한테 뒤어버려 갖고, 어, 이 아이도 좀 뭐 가만큼은 좀 예민하진 않는데, 그래서 자꾸 적응을 시켜야 돼. 이 새, 새로운 뭐, 어, 이런 물체가 있으니까 좀 이렇게 적응을 좀 시키는 기간을 두고, 그리고, 어, 있으면은 아무래도 출산할 때 크게 저거에 의식을 안 하고, 어, 출산을 잘 하지 않을까. 아, 출산 당일에는 제가, 예, 저쪽 밥그릇 있는데도 제가 막을 거예요. 이쪽도 막고, 여기 통로를 좁게 해서 안에 들어가서, 예, 출산하게끔. 안 그러면 몰라 또. 예. 걔들이 가끔가다 엉뚱한 짓 할 때가 있어요. 안에서 안 놓고, 예, 밖에서 이렇게 막 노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무조건 죽이는 거예요, 그거. 예. 물론 그저 너무 어린 강아지를 막 만지고 그러면 부정 타고, 예, 그거 안 돼요, 그러면은. 그래서 아예 저 안에서 어, 놓게끔 유도를 해야 됩니다. 여기도 다 틀어막을 거예요, 제가 이쪽에. 예, 여기 이제 탁 틀어막고, 노을이 있는데 저기도 틀어막고, 그래서 좁은 공간에서, 아, 이제 있다 보면 저 녀석이 이제 안에, 어, 지가 진통이 오게 되면은, 어, 저 안에 따뜻한 데 아마 찾아 들어갈 겁니다. 아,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너 지금 내 얘기 잘 들어. 알았지? 저 안에 들어갈 거지? <laughs> 아, 좀 도움 좀 줘라. <laughs> 아, 저, 저 얘들 새끼 나면은 누구한테 팔아하고 돈 벌으려고 막 지금 막 죽으라고 막 땀 흘리고 이지랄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런 게 아니고 무료 분양으로 다 분양할 거야. 다만 새끼를 잘 낳아야지, 살려야지. 아주, 아주 그냥 징글징글해. 아주 그냥 새끼 잘못 저 똑순이한테 뒤어버려 갖고. 예. 그래서 요 녀석은 첫 출산이고 그러니까, 예, 한 번 걸르고 두 번째 교배된 건데, 단웅이하고 교배됐는데, 아, 요번엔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아우, 노을아, 나 지금 땀나는 거 봐. 어? 어쨌든 올겨울에는 이 녀석이 여기서 따뜻하게 잘 날 것 같아. 이제 아이들이, 어, 출산이 잘 돼서 눈도 뜨고, 어, 분양하기 얼마 안 남, 안 남겨놨을 때는 제가 강아지들 놀게끔 요 공간이 좁으니까 저쪽에 가서, 예, 넓은 데서 강아지들하고 같이 있게 할 겁니다. 그때는 괜찮아요. 음, 분양 한 열흘 전에는.
일주일 전이나 이럴 정도에는 저쪽으로 옮겨도 돼요. 근데 아주 어릴 때는 옮기면 안 되지. 자, 이상입니다, 여러분들. 아우, 요거 이제 요거 요거를 띄었어요. 저쪽에 있는 거 띄어갖고 저쪽에다 달 겁니다. 막아놔야지. 타능이가 가끔 여기다 펄쩍펄쩍 뛰갖고 이렇게 보면은 노을이가 막 뭐라 그래요. 응. 아, 요즘도 그래요. 타능이가 가끔 노을이 쪽으로 펄쩍 뛰갖고 노을이 쪽을 쳐다보면요, 이놈이 막 짖어. 막, 막 뭐라 그래. <laughs> 그래서 또 출산할 때쯤 되면은 이놈이 좀 예민해지고 그러니까 타능이가 또 아무래도 저 쳐다보고 그러면 좋지 않겠죠. 예. 일부러 문, 문을 저쪽으로 해놨어요. 예, 이쪽으로 하면은 아까도 설명했지만은 여기 칸막이 막으려고 했는데 저거 뛰다가 막으려고 했는데 안 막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들은 남 속도 모르고, 아, 저 막혀 있는데 뭐하러 뛰, 저기다 저 안에다 지어갖고서 내 놓으면 되지, 이 지랄 할 수도 있어요. 음, 그건 아니라고. 저 안에서 내가 아픈 기억이 있다고. <laughs> 아휴, 노을아, 내 얘기 잘 들었지? 응? 몸조리 잘하고 이번엔 잘 나야 된다. <laughs> 첫 출산이니까. 자, 마치겠습니다. 아우, 더워.